반갑습니다. 어떻게 평안하셨습니까? 요즘 휴가철인데 건강 조심하시고 또 가족과 즐거운 시간 또 보내시고, 가족이 최고거든요. 그렇게 해서 정말 아름다운 가정 꾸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배 빼놓지 말아야겠죠. 우리 오늘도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가정에서 드리는 홀로든 아니면 식구들이 드리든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할까요? 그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인가요? 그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힘있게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주 이름 찬양 부요의 강물 흐르는 부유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가는 길 험할지라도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한 절인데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제가 이 예배를 인도할 때는 주기도문을 하고 있는데 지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 시작이 이랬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혹은 주님 뭐 이렇게 부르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대화니까 기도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본격적인 기도를 어떻게 시작하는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될 때 이걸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 그 시작이 오늘 말씀이에요. 뭐라고 시작하시냐 하면, 뭐라고 가르쳐 주시냐 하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묵상할수록 놀라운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이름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출애굽기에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자신의 이름을 계시하시고 알려주시지 않았습니까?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름을 알려준다는 것은 깊게 교제하고 관계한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누군가 이렇게 명함을 주면서 저는 최영민입니다. 최영민 목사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알려주는 건 이제 관계하고 싶습니다. 서로 통성명하고 교제하고 싶습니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이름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의 첫 간구가 처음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다른 수많은 게 있는데 본격적인 기도 간구를 시작하시면서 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시작하라고 알려주셨을까요? 기도를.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첫째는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정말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의 출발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관계 맺음의 출발이요. 그분이 어떤 분이실까 할 때 성경이 말하는 첫 번째, 거룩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사랑과 함께 사랑이시다만 주로 우리가 생각하는데 동일하게 성경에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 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정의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거룩하다라는 게. 예를 들어서요, 하나님이 뭐 크다, 높다, 깊다, 많다, 뭐 이런 거는 정의가 좀 쉬워요. 왜냐하면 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크다. 그럼 얼마나 큰가? 자로 재면 되고, 많다. 얼마나 많은가? 세면 되고, 무겁다. 얼마나 무거운가? 재면 되고, 깊다. 얼마나 깊은가? 측정해 보면 되고, 그렇죠. 계량화가 가능합니다. 수치화가 가능하고. 근데 거룩하다. 야, 이거 좀 애매한, 잴 수가 없어요. 손에 잡히는 것 같은데 잡히지 않고. 도대체 거룩이 뭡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 이 의미가 뭘까요? 성경의 예가 이럴 땐 굉장히 중요한데요. 애매하니까 실예를 들으면 이해가 쉽지 않습니까? 거룩의 핵심은 성경의 예에 따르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우리에게 있어서. 이사야 선지자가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천상에 하나님의 높은 보좌 위에 하나님이 앉아 계신 것을 봅니다. 천사들이 막 찬양을 해요. 그 하나님의 속성을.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양의 핵심이 거룩이에요. 거룩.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사야 6장 5절인데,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이사야 선지자가 느낀 1차적인 감정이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하나님이 너무 존귀하고 너무 정결하시기 때문에 감히 다가갈 수 없는 두려움을 느낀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더럽다는 게 느껴졌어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 더러워서. 이런 두려움. 이게 거룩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흠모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거룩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디 굉장히 좋은 건 무슨 아주 좋은 집, 아주 깨끗한 거, 윤이 반들반들하게 나고 막 인테리어도 좋고 잘 정리되어 있고 이런 데 보면 어떻습니까? 뭔가 조심하게 되지 않습니까? 뭐 흘릴까 봐 두렵고 너무 깨끗하니까. 그렇죠? 네. 집에서는 막 먹다 흘리고 뭐 그래도 쓱 치우고 그러는데 그런 데서 막 흘리면 괜히 막 그런 마음 들고, 그렇죠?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그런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laughs> 좋아하지 않습니까? 우리 어른들 예를 들면 아이들 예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면 요즘 만약에 사춘기 아이들이 연예인에 빠져 있는 거예요. 미쳐 있습니다. 막 흠모해요. 정말 좋아요. 사모해요. 근데 막상 그 연예인을 딱 마주치면 어떻습니까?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소리 지르고 와 소리 지르고 막 얼굴 보기도 부끄럽고 너무 광채가 나고 막 후광이 나고 이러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죠. 지가 유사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 그 거룩함 앞에 두려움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려움. 동시에 흠모하게 되는 거. 이런 의미예요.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또 하나, 왜 이 간구를 처음에 기도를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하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을까요? 둘째로요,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마땅히 거룩히 여겨서 두려워하고 또 동시에 흠모해야 하는데 세상이 어떻습니까? 거룩히 여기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도 않고 흠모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도 인정하지 않죠. 오히려 욕합니다. 막 하나님을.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에게는 이 기도 제목이 가장 시급한 기도 제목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기도할 때 어때요? 우리 기도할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급한 거 먼저 기도하지 않습니까? 병 걸렸으면 병 낫게 해주십시오. 돈, 취업, 승진, 자녀들 공부, 대입, 이런 가장 급한 문제를 시급한 기도 제목을 다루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이 제일 먼저 기도한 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게 해주십시오. 이건 그렇다면 주님께는 어땠다는 거예요? 가장 시급한 기도 제목이었다는 거예요. 가장 시급한 기도 제목. 그렇죠? 여러분, 왜 이 간구를 제일 처음에 하셨을까요? 이게 모든 기도의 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이 지금 막 어지럽고 장난이 아닌데 어디서부터 이렇게 잘못되었을까요? 무엇부터 바꿔야 세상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주기도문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를 인정하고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것에서부터 세상의 회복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 놓고 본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문제가 해결될까요? 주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에서부터라는 겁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교회다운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교회 개혁에 관한 여러 논의들이 많은데 글들도 많이 쏟아지고 교회다움을 회복해야 한다고? 뭐가 교회다움일까요? 교회 운영이 막 독재적인 게 아니라 민주화되어야 된다. 카리스마가 아니라 민주화식 되어서 다 의견들 반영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재정 사용을 투명하게 해야 된다. 좀 더 근본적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성찬 이런 거 회복하고, 권징 옛날엔 다 있었거든요. 이런 거 회복해야 된다. 교회다움 다 좋아요. 다 좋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에게 분명한 교회다움의 잣대를 말해주는 겁니다. 교회다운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는 교회입니다. 풀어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교회. 그렇죠? 동시에 하나님을 흠모하며 사랑하는 교회인 겁니다. 가정다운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가정이 진짜 크리스천 가정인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가정. 동시에 하나님을 흠모하는 가정.
그런 가정, 그런 개인이 지금 이 예배에 같이 동참하고 있는 줄 압니다. 오늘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가 제일 시급하다고 여겼던 주님의 기도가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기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 분명히 우리 삶에 하나님의 거룩의 영이 임하고 충만함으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또 찬양 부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한번 찬양하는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꽤 오래된 우리 복음송이죠. 이 찬양 부르고 같이 기도할 텐데요. 오늘 이 간구를 붙잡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 내가 또 동심원을 넓혀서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남편이, 우리 식구들이, 또 우리 교회가 더 넓혀서 이 나라가 하나님을 거룩히 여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나라, 그런 가정, 개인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간절한 가정의 소원, 제목이 있다면 같이 한번 우리 합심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우리 귀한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가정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세상 가운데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기 때에 우리가 우리 가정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을 다시 한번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기게 해 주옵소서. 그 이름을 두려워하며 그 이름을 흠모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은 주님의 이름을 낙심하고 핍박하게 그렇게 섬겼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고 존귀하신 이름을 마음껏 전하고 드러낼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가장 중요한 기도의 제목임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졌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고 그것이 이 시대입니다. 우리 또한 그 시대에 편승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가정을 먼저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귀한 그 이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 그 이름의 능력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앞에서 하나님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사모하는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주여, 그 마음을 먼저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사야서에도 계시록에도 하나님 앞에 있는 천사들은 그렇게 찬양하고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두려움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하나님 두려움뿐만 아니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정결함 앞에, 깨끗함 앞에 거룩함을 느끼고 우리의 더러움을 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정결케 하심, 거룩한 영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내가 먼저 그렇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먼저 그렇게 서기 시작하였을 때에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기 시작하였을 때에 우리 교회와 우리 나라와 온 열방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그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간절한 기도 제목을 아뢰입니다. 하나님, 재정적으로 어려워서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관계 때문에 또 병들고 지쳐서 주님 앞에 아뢰는 영혼들 있습니다.
하나님, 괴로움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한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존귀하고 마땅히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이름이 하나님 높임 받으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을 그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 앞에 두길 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예수 이름의 능력이 그 삶에, 가정의 자녀들에게 펼쳐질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앞에 서서, 거룩하신 주님 앞에 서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양하고 그 거룩에서 오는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주변을 거룩하게 바꿀 수 있는 그런 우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푸시고 긍휼 내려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우리가 연약합니다. 하나님, 그 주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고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데 아버지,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자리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리를 일으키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기 시작하였을 때에 그 거룩하신 존귀하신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주님 이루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간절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천상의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찬양을 올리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거룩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이 땅에 떨어졌고 그 하나님을 거룩하게 여기지 않기에 주님이 제일 먼저 기도를 알려주시되 이름이 거룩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기도 붙잡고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동시에 하나님을 흠모하며 사랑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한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 기도 제목들 있습니다. 가정의 관계들을 위해서, 또 아픈 병자가 있는 가정들, 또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가정의 기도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예배를 통하여서 가정이 하나 되고 믿음이 회복되는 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계신 거룩하신 우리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하시고 이제 날씨 더워지고 할 텐데 건강 유의하시고 또 다음 주에 예배로 뵙겠습니다. 샬롬, 평안하십시오.